신차장의 상가분석 제이 편.
안녕하세요. 오늘 금호어울림 앞쪽 상권 저녁 시간대에 한번 얼마나 형성이 잘 되어 있는지 한 바퀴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I'll make you move like your boots are on fire. I'll make you jump like you touched a live wire. Ain't no sitting down when I get in the zone. Just give me my crown, let the king take his throne.
이쪽이 이제 로데오 거리, 금호어울림 바로 앞에 길 건너자마자 먹자 상권으로 들어가는 유일한, 아직은 초저녁 시간대라서 유동인구들이 많지는 않은 편이에요. 여기서 한 시간에서 두 시간 지났을 때 한 저녁 일곱 시에서 여덟 시 사이쯤에 굉장히 많은 유동인구들이 있습니다. 쭉 한번 돌아봐 주실게요. 그래서 신도시들이나 굉장히 상권이 좋은 곳으로 가보시면은 항상 제일 유명한 프랜차이저가 있죠. 요즘에 핫한, 지금 초저녁 시간인데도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들어와서 먹고 있네요. 벌써부터. <laughs> 조금 시간이 지나면은 오히려 웨이팅이 걸릴 정도로 사람이 꽉 차 있어요. 자, 이 차돌 다들 아시는, 이쪽에 보시면은 코너, 코너 쪽에 팔각도라고 해가지고 어, 닭갈비 전문점이 들어와 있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도 안에 테이블 수 많지는 않지만 항상 가득 차 있는 그런 성업을 굉장히 하고 있는 그런 업종입니다, 지금. 자, 여기 같은 경우는 요즘에 또 핫한 금별맥주와 버금가는 정도로 핫한 브랜드죠. 대동집이라고. 여기 같은 경우도 저희도 한번 가려고 했는데 웨이팅이 너무 길어가지고 가지 못했어요. 자, 이쪽에 보시면은 역시 곱창집, 양곱창이 들어와 있습니다. 안에 보시면은 거의 만석이 차 있습니다. 한 두 테이블 정도 빼고는 꽉 차 있어요. 카페가 있고, 요즘에 젊은 친구들이 많이 오는 인생 맥주. 안녕하세요. 지나가는 길에 지금 유아복을 판매하고 있는 르베베 매장에 잠깐 들렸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지금 보시고 있는 라인은 이 길 건너편으로 아파트 부지이기 때문에 아직은 형성이 덜 된 상태예요. 그렇기 때문에 먹자 상권 안쪽 상가 일 층 라인보다는 이쪽엔 좀 많이 허전한 걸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횡함을 느낄 수 있고, 다시 먹자 상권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카메라로 많이 비춰지진 않았지만은 보시다시피 고깃집이 굉장히 많이 입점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이 층도 지금 고깃집이 입점 예정이고요. 각 건물당 거의 하나씩은 고깃집이 들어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도 보시면은 지금 사람들이 웨이팅 쓰고 있죠.
고기 원칙 지금 거의 초저녁 시간에 가득 차 있습니다. 각 건물에 지금 고깃집이 한두 개씩은 다 들어와 있는 상태예요. 초저녁인데도 불구하고 거의 많은 사람들이 다 꽉 차 있다. 보시면 바로 건너편 쪽에 보면은 바로 저쪽 건물에도 고깃집이 있었는데 이쪽도 찹쌀순대, 그리고 얼마 전에 며칠 전에 오픈한 금성회관 고깃집이 있습니다. 이렇게 같은 업종들이 많이 들어왔는데도 불구하고 고기하고 곱창하고 같이 파는 곳이죠. 네, 보시면은 여기도 한 테이블 빼고는 만석입니다. 예. 다시 한번 로데오 상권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고깃집이 굉장히 많은데요. 이렇게 같은 업종이 건물에 한두 개씩 있는데도, 중복 업종이 있는데도 사람들이 계속 다 만석인 이유는 과연 무엇일까요? 한우의 맥주 방거리, 아직은 오픈을 하지 않은 상태지만은 어, 아무리 엄청 큰 핫한 반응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쪽에 보시면은 양고기집, 그 옆쪽으로 보시면 한한 돼지집이 있습니다. 바로 맞은편에 또 마구촌 특수부위집, 고깃집이 또 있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이제 홍어집. 자, 보시다시피 저쪽 끝에 여기부터 저쪽 라인까지, 이쪽 라인까지가 로데오 거리입니다. 로데오 거리를 지나서 앞으로 쭉 가면은 롯데가 들어오는 곳입니다. 롯데 부지.
어, 안녕하세요. 하고 시행사 대표님.
I'll make you move like your boots are on fire. I'll make you jump
시행사 대표님, 우리 옥 대표님. 예.
안녕하세요.
<laughs> 우연찮게, 예, 우연찮게 만났습니다.
반갑습니다.
그 검단신도시 상가 처음 초창기부터 완전 입주하셔가지고 여기 다 토지 분양받고 다 시행하셔가지고 건물 올리신 분인데, 그 상가를 고르는 방법과 여러 가지 상가를 들어가실 때 조심해야 될 것들을 나중에 영상으로 촬영해 주실 겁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저희 가게는 특수부위 가게고요. 그다음에 저희 가게에서 나가는 김치는 전부 다 저희 가게에서 직접 국내산으로 담가서 나가는 김치거든요. 그래서 어, 항아리에서 숙성을 시켜서 너무 맛있게 나갈 수 있어요. 그러니까 많이 와주세요.
여기요.
네.
상호명.
상호명, 어, 마구촌 특수부위, 한돈 특수부위예요.
위치가 어디죠?
아, 여기는 에, 검단 신도시 국제 이 차. 바리미로 이십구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네이버에서 마구촌 치면 블로그랑 모든 게 다 설명이 잘 돼 있으니까 예, 네이버에서 검색하시면 됩니다.
이쪽에 보시면 크라운 맥주.
순댓국집은 저쪽하고 이쪽하고 두 군데. 지금 거리를 쭉 걸어와서 여기까지가 아직까지는 형성이 돼 있고요. 양쪽에 보시면은 골든타워와 국제 삼 차가 지금 공사 중에 있죠. 이것도 이제 공사가 다 준공이 나고 나서 끝나면은 굉장히 활발하게 유동성이 풍부해질 것을 예상합니다. 로데오스퀘어 주차타워입니다. 이렇게 오늘 한 바퀴를 돌아봤는데요. 굉장히 중복업종이 많은 편이에요. 고깃집이 제일 많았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다 만석인 이유는 어, 제 생각에는 똑같은 분식집과 고깃집이 있다고 하면은 자영업자 사장님들께서 선택을 하는 게 고깃집에 대한 선택이 좀 더 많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 이유가, 똑같이 만석이라고 했을 때 그 하루에 매출로 따졌을 때는 두 바퀴든 한 바퀴든 로테이션 돌렸을 때 그 매출 차이는 상당히 클 수밖에 없다. 객단가가 높을 수밖에 없다, 고기가. 그렇기 때문에 고깃집이 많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런데도 고깃집에 대한 두려움, 차리는데 창업을 하는 데 대한 두려움이 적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대부분의 건물이 오 층, 고층 쪽은 다 불이 꺼져 있어요. 그건 왜냐? 병원이나 학원들이 거의 다 입점되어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제가 이쪽을 보면서 추천드리는 점이 하나가 있었는데 그 부분은 당구장이 아닐까 싶습니다. 왜냐면 사람들이 식사를 하고 나서 소화도 시킬 겸 어떠한 그런 놀이 업종이 없다. 롯데 부지 쪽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저쪽 라인의 로데오 거리에서 여기까지 다 연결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롯데 예정 부지를 걷고 있습니다. 오늘은 금호 어울림 안쪽 상권만 한 바퀴 돌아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우미린 상권, 앞쪽에 있는 중심 상권에 대해서 한번 투어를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신차장이었습니다.
입점된 것들이 궁금하실 거 아니에요. 그래서 한 바퀴 쭉 돌아보는 내용이었고, 지금 보시면 여러분들이 검단 신도시가 되게 비싸다, 검단 신도시 들어가서 그 임대료 감당 되겠냐, 그 말도 다 저 동의합니다. 하지만 내가 그렇게 생각한다고 해서 다른 사람은 그렇게 생각하진 않거든요. 그러니까 남들이 생각이 다 똑같다고 할 수는 없고, 오실 분들은 계속 오시고 있고, 심지어 대기자도 있습니다. 직접 뭐 상권 조사 나오시는 건 당연하겠지만 저희 신차장님이 분석하는 이 내용을 토대로 문의가 있으시면 언제든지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